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질문에 한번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riple H님이시고요. 형님, 면접 때마다 어버버 하는 것 좀 고칠 수 없을까요? 올 상반기에 공기업 면탈했고 최근에 일 차 면접 보고 왔는데 또 조졌습니다. 준비 부족이겠죠? 역시나 라고 해주셨는데, 일단은 일 차 면접 보고 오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겠지만 안타까운 결과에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안타깝습니다. 이 준비 부족, 뭐 일단 이런 거 얘기하기 전에 떤다는 거죠. 이 떤다라는 거는 크게 저는 이제 두 가지로 봐요. 두 가지로 보는데 사실 한쪽 경향성이 엄청 커요. 첫 번째가 뭐냐면 진짜 선천적으로 엄청 떠시는 분이야. 엄청 떨어. 그러면은 이거를 드시기 바랍니다. 레드 포션을 꼭 드세요. 이거 드시고 들어가셔가지고 좀 안 떨도록, 내가 좀 원래 떠는 애면은 이렇게 하라고. 저도 이런 거 공감을 합니다. 저도 긴장성 고혈압이 좀 있어요. 이게 원래 절대 안 그랬거든? 내가 안 그랬는데 이게 자꾸 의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 나도 이걸 고치려고 하는데 이게 안 고쳐져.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내 선천적이다. 이거를 빠르게 판단을 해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거야. 두 번째를 좀 얘기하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말했던 준비 부족. 사실은 선천적으로 떠시는 분들 한 십 퍼센트? 그리고 준비 부족 한 구십 퍼센트. 저도 옛날에 스터디를 할 때 그냥 원래 많이 떠시는 분을 봤어요. 실제로 진짜 많이 떨더라. 그냥 어느 정도로 떠냐면은 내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마치 꼭 이게 화가 난 사람이거나 아니면 다른 데에 정신이 있어가지고 지금 내가 하는 말을 신경 못 쓰는 거, 그런 것처럼 그냥 멀뚱멀뚱 있더라고. 이게 보니까 떠는 거더라고. 그래서 이게 또 아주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대체적으로는 다 이걸 거예요. 이걸 거야, 이거. 내가 이제 좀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서 만약에 면접 질문에 이런 게 나왔다고 해볼게. 가족관계 한번 설명해 보세요. 이거 딱 질문을 했다고 해보자. 이거 떨까? 가족을 물어봤어. 떨까요? 좀 더 극단적으로, 자, 일 더하기 일이 뭐죠? 이거 물어봤어요. 떨까? 이거 이라고 대답하는데 막 덜덜덜덜덜 떨어가지고 이걸 대답을 못할까? 자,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쪽이에요. 너는 지금 이게 문제인 거야. 그래서 빨리 이거를 본인 스스로 판단을 잘해야 돼. 빨리 이걸 받아들여야 돼. 아, 나는 원래 떠는구나. 그러니까 빨리 뭐라도 지금 조치를 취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절대 뭐 이런 걸 가지고 뭐 노력을 사실 안 한 건데 핑계를 댄 거다. 난 절대 이렇게 생각을 안 해요. 이거 내가 이제 생로병사의 비밀 이런 거 되게 많이 보거든요. 우울증 있잖아. 우울증 있는 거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존나 나약하다 저 새끼, 존나 막 정신적으로 문제 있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거 약 먹으면은 거의 다 낫는데요. 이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봤거든. 이게 뭐냐면은 이거는 이 사람의 뭐 의지 이런 이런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문제예요. 진짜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이거 약 먹으면은 진짜 인생이 바뀐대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빨리 이거를 빨리 이거를 받아들여야 돼. 이런 거라면. 근데 아마 아닐 가능성이 한 요 정도 된다는 거고. 이러면 이제 준비 부족으로 가는 거지. 면접을 준비할 때 답변을 만들고 답변을 준비하고 스터디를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이 뭐냐면 내가 받을 예상 질문들을 다 요런 아주 간단한 질문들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도 영상에서 다뤘지만 내가 뭐라고 했어요? 나 면접장 가면은 내가 외워왔던 걸 얘기하지 이런 느낌이 안 들어. 나는. 나 뭔 느낌이 들어? 당연한 소리 하다 오는 거야. 난 거기. 이 느낌이야. 일 더하기 일이 뭐예요? 이예요. 당연하잖아. 근데 일 더하기 일을 내가 외워갔어. 그래서 이라고 외운 거 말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듯이 면접을 준비하는 순간 이미 내가 진짜 첫 영상 업로드부터 쭉 얘기했던 그 면접에 대한 거, 이게 안 먹히는 거야. 당연히 안 먹히죠. 준비만 한다고 다 잘 돼? 아닐 거야. 우리 분명히 이제 이런 것도 다 대처가 돼야 돼요. 이런 거. 모든 질문이 아니, 가족관계 한번 설명해보세요. 일 더하기 일이 뭐예요? 이런 거 묻는 것처럼 아주 당연하고, 그러니까 당연하고 단순한 질문이 될 때까지 내가 준비하고 연습하고 답변을 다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엔씨에스도 똑같다? 엔씨도 똑같아. 시험만 보면 떠시는 분들이 있대. 아, 이거 가야 돼. 이걸 빨리 캐치해야 돼. 이걸 오히려 더 빨리 캐치해야 돼. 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다. 이거, 이거는 절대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느낌이야, 느낌. 약간 그 상대적인 의미로만 봐주세요. 내가 이건 것 같으면 빨리 이거를 갈 수 있는 것도 용기다. 어, 이거 용기고, 이게 아니라면 대체적으로는 다 이런 거 준비 부족일 거다. 그러니까 나는 진짜 면접장 가서 일 더하기 일 물어봐도 대답을 못 하겠다. 아, 진짜 근데 이런 분들 있어. 진짜 이런 분들 있어. 멍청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사인 영도가 뭐예요? 이런 거 물어보면 대답 못하는 사람도 있어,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에 있어서 쿨해져야 돼. 그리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준비를 해야 돼. 준비를 안 하면은 떠는 거야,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떨게 돼요. 내가 나는 잘 못해. 나 부족한 거 알아. 알고 있으니까 떨기 시작하는 거야. 나 못해. 이게 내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어. 근거가 없어. 내가 잘한다는 근거가 없어. 그러면은 떨려. 내가 여기서 떨어져도 안 이상하거든. 근데 너무 붙고 싶거든. 이러면 떨리기 시작하는 거야. 욕심을 내는 순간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욕심 갖는 게 잘못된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준비를. 어, 충분한 시간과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서 준비를 하라는 거야. 엔씨에스 합격하고 일주일 만에 붙는 애들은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은 나 같은 면접관을 못 만나봐서 그래요. 나 같은 면접관이란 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내가 딱 지금 오마주한 게 누군 줄 알아? 맥심 발전에서 나 떨어뜨렸던 애. 그분의 오마주라고 보시면 돼요. 어, 내가 뭐 진짜 누구를 막 갈구고 나 존나 잘난 척하고 무조건 깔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나의 그 실화 캐릭터가 있다니까. 어? 맥심 발전 면접 보러 갔을 때 그랬어. 그러니까 엔씨에스 뭐 하고 뭐 일주일 만에 준비해가지고 붙었다? 막말로 나 안 만난 거야. 그래서 운 좋게 붙은 거야. 끝이라.